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가이드 메롱폼입니다. 여러분, 혹시 두통으로 고생해 본 적 있으신가요? 아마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단순한 두통이 아니라 편두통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어요. 편두통은 단순한 두통이 아니거든요. 한쪽 머리가 욱신거리며 박동처럼 아픈 증상부터 빛이나 소리에 민감해지는 증상까지 정말 다양한 불편을 겪게 되는데요. 오늘은 편두통의 증상과 원인, 그리고 어떻게 치료하고 관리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우리 모두가 더 건강한 하루를 보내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정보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편두통이란 무엇일까요? 자, 그럼 편두통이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서 편두통은 뇌의 신경계와 혈관이 관련된 질환이에요. 단순히 머리가 아픈 게 아니라 이 질환은 뇌가 외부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발생합니다. 편두통이 시작되면 가슴도 답답해지고 몸이 심각하게 지치기도 하죠. 때로는 단 몇 시간 동안 머리가 아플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몇 날 며칠 동안 이어지는 상황도 있어요. 그래서 편두통은 우리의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질환 중 하나예요. 이. 편두통의 증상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그럼 편두통이 나타날 때 어떤 증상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첫째, 박동성 통증이에요. 보통 머리의 한쪽에서 욱신거리거나 맥박이 뛰는 듯한 통증을 느끼게 되는데 이게 정말 괴롭습니다. 둘째, 빛과 소리에 민감해지는 증상이에요. 편두통이 시작되면 평소에는 아무렇지도 않았던 빛이나 소리가 굉장히 거슬리게 느껴지곤 합니다. 셋째, 구토나 어지럼증이에요. 몸이 더 나빠지는 듯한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 넷째, 전조 증상으로 어떤 사람들은 편두통이 오기 전에 시야가 흐려지거나 빛, 번쩍임을 경험하기도 해요. 이건 마치 몸이 곧 편두통이 올 거야 하고 알려주는 신호 같습니다. 삼. 편두통은 왜 생길까요? 편두통의 주요 원인을 살펴볼까요? 사실 이 질환은 여러 가지 요인이 결합되어 발생하곤 해요. 스트레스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크고 작은 스트레스와 함께 살아가는데 이게 두통을 유발할 수 있어요. 수면 부족과 수면 과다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번 밤샘을 하고 나면 다음날 두통이 생기는 경우가 있죠. 특정 음식도 편두통을 유발할 수 있어요. 초콜릿, 카페인,